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이번 영상은 한번 이 집을 관찰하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음, 오, 이건 resource pack이에요. 여기 진리야, 진리가 있는데요. 한번 이제 집에 들어가 보죠. 이거 저희가 만든 집 아닙니다. 오, 우와, 열쇠다. 음, 이거 잘 만들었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리질리입니다. 이번에는 누가 만든
오, 오, 모르겠네.
거든요.
<laughs> 야,
이거가 있는데
야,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요.
메랑. 우와, 이거 잘 만들었다. 옹앙앙.
죽여줘, 지가.
야, 야, 여기 화장실인가봐요. 와, 진짜.
오, 얘는 기술을.
왜 죽이지? 와, 지하실도 있어요.
원, 투, 쓰리, 포.
우선 위층부터 다 관찰한 다음에 하겠죠.
응.
우와, 이거 완전 잘 만들었다.
이렇게 원,
우와, 이건 뭐지?
원.
해삼인가?
이런 이거 보세요. 어. 어.
제가 많이 소리 지르는데.
날씨 좋고 씻기도 어,
아, 잠깐만. 어, 너 왜 여기서. 이질리 씨, 아, 이질리, 이질리. 해골이 죽여서 화살을 얻었습니다.
어,
아, 아, 저 또 죽어!
안 보입니다. 아싸! 기술! 지금 해코를 죽여서 화살 얻었다는데 저는 진호를 죽여서 화살 얻었습니다.
아, 진짜, 저, 우와, 이거 완전 잘 만들었음. 와, 뭔가 생겼다, 완전. 오!
아니, 운영자로 만들어달라고!
싫습니다.
얘는 왜 만들었어?
운영자를 만들어줘요?
배치타임이, 배치타임이다.
우와, 이렇게 합쳐놓은 모습. 와, 잘 만들었는데. 아, 이렇게 환경이 안 좋으면 안 되죠. 아, 진짜.
어, 뼈다귀 기술! 어, 어디 갔어? 진리 기술! 뼈다귀 있다고!
아, 뼈다 왜 이렇게 커? 이러다 계속 싸움을 지치면.
야, 이거 나 다시 깨. 어, 어. 잠시만, 잠시만.
잠깐만.
잠시만 같이 찍을게.
알았어. 저는 우선 날씨를 바꾸도록 할게요. 맑아야 좋지, 날씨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리입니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이번에는 누가 집을 만들어서 한번 집을 네. 에? 이제 그곳은 그거 하나 올리거든요. 스켈레톤 죽었대요. 근데 저는 지금 기다리지 말고 가져가겠습니다.
Oh yeah!
저 혼자 그거 달라고.
전 날씨만 바꾸는 것 뿐입니다.
저 혼자 그거 달라고. 이거 뜯는다. 뭐래?
시간을 봐. 어, 이제 저 따라, 이제, 이제 나 따라와봐. 냉장고 맛있는데?
뭐지? 뭐야?
어, 야, 와,
이 집 집이다.
저 이거 천문이야? 와,
오, 수영장이다. 어,
이제, 이제 너 먼저 지하실 가는, 와, 수영장 진짜. 저는 지하실 갈 겁니다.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의자도 잘 만들었다. 이거 문인데.
입니다. 네.
와, 컴퓨터.
제가 이 집 내 집인데, 오, 아니, 오,
액체구나. 오, 오, 내 마음대로 바꾸기.
저는 집 내 있고요.
오, 오, 어, 이거 하면 좋겠다.
여기 수영장 있거든요. 저는 다른 데로 이사하겠습니다.
오, 역시.
오,
이거 완전 잘 만들었는데요? 아, 여기는 장착할 게 없고요. 옷이, 이거 옷인가봐요.
문 아니야?
오, 상자. 아, 못 열네.
아,
오,
진짜.
수영!
아, 이게 집속이 좀 집이고. 이거, 이거 보세요.
어, 진짜.
소입니다, 이게. 오, 이거 동물 잡히네. 에, 이게 고기라고? 아, 이게 가죽이라고?
Oh my god! 이제 여기밖에, 아!
어, 이거 엄청 넓네요.
어, Oh my, oh my god!
엄마, 이거
돼지 이렇게 못생겼어.
맛있다. 이게 고기야?
Oh my god!
고기, 고기. 이게 찍는 것이 미래를 미래의 선생님입니다.
와, 이거 좀 조심해야겠어요. 와, 이거 나무도 잘 만들었고.
잠깐만, 하나.
와, 저 이거 백 번 마음에 듭니다. 여기는 resource pack이어서 템이 왜 있을 거예요, 아마도.
아, 저는 이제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 나중에 한번 살펴볼게요. 템이 어떤 게 있는지.
엄청 엄청 들어가겠습니다. 저기 아니라고? 저 얼굴 보자. 어, 이게 뭐야? 뭐야?
여기 좋은 집에 올라갈 수 있는 데도 있을 텐데.
와,
음.
이 집은 여기서 끝이네요.
여러분들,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식탁까지.
여러분들, 지금 안 끝내고 있거든요.
오, 오, 티비. 와, 여기 완전 오붓해요. 진짜 이렇게 실제로 집 있었으면 좋겠네요.
없다. 지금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씨야?
오,
씨야, 씨야.
잠깐만, 이거 라마잖아. 때리기, 때리기, 때리기. 어, 나 때릴 수가. 아, 뭐야? 아, 진짜 팀 또 팀 뱉냐고.
너무 있는데.
뱉어봐, 뱉어봐. 어, 진짜. 음, 가죽이네?
불 껐다. 어, 뭐야, 뭐야, 뭐야.
가죽이 원래 이렇게 생겼나? 야, 이질리!
여러분들, 저거 이 집을 뚫고 있습니다.
진리, 진리!
자, 이 집을 뚫고 있습니다.
수영? 우와.
부시고 있습니다. 이 고기만 먹고. 자, 지금 됐거든요. 어, 잠깐만, 이 가죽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예요?
오, 예.
오, 이거 그림 멋지다. 아이, 내 거.
오, 물고기 다른 게 없고.
오, 이 그림 마음에 들어. 오, 이 그림 마음에 들어.
이거 너무 멀리 왔나? 저기 있네.
여러분, 진짜 저 운영자를 안 바꿨네요? 운영자.
이질리 씨가 계속 따지네. 됐죠? 무슨 템이 있나 살펴보죠. 음, 어.
운영자를 안 바꿨는데? 아, 나 크리에이티브 모드네.
바꿨죠, 제가. 우와. 아, 나 저 이거 소파인 줄? 막대기?
이전에 나 운영자로 바꾸라고! 운영자.
왜요? 운전자가 돼봐서 뭐하게요?
뭐 할 게 있으니까 운영자로 바꿔라.
실수.
여긴 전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전시.
저희 식구는 예쁘군요. 여기 제가 만들었습니다.
음, 빈 지도?
이, 이 그림 좀 보여주는데.
와, 이거 완전 실제적 같다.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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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덩이?
어, 저거는, 어, 여기 근데 우리 이름
오, 오, 앉아?
아, 이건 별로야.
오, 먹을 그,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비주.
오케이, 이런 그림을 그려야지.
와, 너무 잘 만든 거 아니야? 이게 도끼라고?
어, 우리 그림 예쁩니다. 아니, 운영자를 안 바꿔주네.
와, 네?
운영자를 안 바꿔주네.
크리에이티브 모드 하면 됐죠?
어, 운영자를 안 바꿔주네. 운영자를 바꿔라.
왜요?
아유, 딴 건 거짓말입니다. 근데
운전자로 바꾸면 뭐 할 거예요? 사실대로 말하세요.
순간이동.
순간이동?
근데 그 반짝이 했던 것 같은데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도 이게 본 겁니다. 아씨!
음,
부쉈어. 야, 운영자를 바꿨어?
운전자로 바꿔주는 대신 이상한 짓 하면 저 바로 운전자에서 바로 바, 그냥 모험 모드 바꾸겠습니다.
아씨, 이상한 거 안 하고 있어.
운전자
어, 이 그림 별로. 이, 이, 어, 이 그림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음, 운영자를 바꿔주시려나? 없다.
이상한 짓 하다가 저한테 걸리면 그쪽.
와봐요. 이것 보세요.
음, 왜요?
와, 옷 뭐야?
못이요?
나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그림관이야.
우와, 예쁘다.
여기도 와봐. 여기. 여기, 여기.
우와, 여기 다 그림으로 뒤덮이면 어떡하지?
아니!
예!
운영자를 바꿔라.
공격!
근데 그거 어디서 얻었어?
공격!
그거 어디서 얻었어?
이거? 필요.
어?
이질리 씨. 아, 이질리, 이질리. 나랑 과녁 맞추기 할래?
그건 어디서 얻었어?
갑옷.
그러니까 어디서?
갑옷.
어디? 지하실?
아, 진짜 크리티 모르, 모르나.
어, 여기 아니네, 지하실.
이제 이, 이건 빠이빠이 할 시간이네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저도 갑옷 입어보고 싶어요.
이즐리씨. 어, 우와, 이거 진짜 잘했다.
갑옷 입어볼래.
한번, 우와, 햇빛! 햇빛 봐봐라.
갑옷 입어볼래 나도.
우와, 완전 실제 똑같이 했다.
갑옷 입어볼래.
공격!
음, 지하실에 있을까봐 팠습니다. 어, 그,
이즐리, 이즐리. 나랑 그거 하자.
잠시만.
이즐리, 나랑 이제 티엔티로 설치하자.
여러분들 마지막 시간인데 갑옷을 못 찾았고, 아, 갑옷 꺼내는 뜻이구나. 어, 이건 뭐지?
아, 이거, 혹시 이거였나?
진호씨 와보세요. 이거 보세요.
네?
예.
이게 뭐죠?
침대입니다.
어, 야광을 구경하라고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후,
있어.
후.
여러분들 어딨어?
음. 뭐야, 빨리. 자기는 아시지? 음.
어, 이거 보세요.
리스폰 지역을 설정됐네요. 이제 저는 이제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말,
이즐리씨, 이제 여기 티엔티를 터뜨립시다.
담배,
티엔티를 터뜨리는 거 어떻습니까?
나무도 기. 아니 이거는 곡괭이,
이즐리씨, 여기 티엔티를 터뜨립시다.
눈덩이, 비, 휴대폰, 시계. 이걸
전 세상 안에서 제일 부자입니다.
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나나나,
저 엄청 멋지죠? 아, 이거 눈덩이였구나.
몰랐음?
어, 음식들이다. 와, 보스스류, 빅스류, 오,
곡괭이 완전, 와, 이거 마음에 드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낚싯대? 여기는 가정집입니다. 어허.
이들, 이들씨,
이주씨 이거 보세요. 휴대폰,
휴대폰?
눈덩, 담배.
담배가 아니라 횃불 아닙니까? 그거 곡괭이잖아.
저, 이, 저 이제 오늘 잠깐만요. 저 날씨 좀 바꿔.
시, 시, yes.
이제 여기 터뜨립시다. 티엔티로.
여러분들 티엔티를 이제 터뜨린다네요. 티엔티에 갑시다. 어. 아니, 염료?
이준씨!
잠시만.
신기한 게 있어요.
뭐야?
잠깐만요. 제가 이거 드릴게요.
뭐야?
먹으셨을 거예요. 빨리 한번 찾아봐요. 찾아보라니까.
어디 있어요?
이미 먹었잖아요.
아니, 볼까? 어, 이거는!
포켓몬볼 닭생성.
봅시다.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상하네.
얘를 포켓몬 볼입니다.
포켓몬
와, 포켓몬 닭이야. 네, 닭 때려.
오, 이거 맘 좀비. 아, 진짜.
닭 때려, 닭 때려.
동굴거미. 백스 그게 뭔가요?
티엔티 소환! 모르겠을지 모른다.
백스는 뭔가 궁금한데 던져볼까나. 응?
뭐지?
백스 요정이잖아. 백스야.
역시 이거 redstone 횃불 소환!
화살에 맞고 죽어라. 죽어라.
닭들여 죽어라!
이제 여기 티엔티 설치합니다. 폭발하는 장면을 다 같이 보시죠.
여러분들 이제 빠빠이 할 시간입니까? 아, 진호가 빠빠이 했는데 저 실수 따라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진호씨.
아니에요. 블레이즈가
따라한 건 죄송합니다.
이름 테크?
아까도 광고 따라한 것도 죄송합니다. 아, 아. 여러분들 진호가 아깝네요.
잠깐 티엔티가 뭐지? 잠깐 티엔티가 뭔지 모르겠다. 아, 티엔티가 요거구나. 이름 테크 말고 배틀 말고
네.
redstone인 건가? 와, 여기 티엔티도 신기하게 생겼다.
맞다, 여러분들 진호가 럭키블럭 영상 기억납니까? 저 댓글에 날카로운 사람 이래가지고 아니 진호 그런 말을 올려 그런 말이 올리네요.
잠깐만.
아, 그거는 그 여러분 구독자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제가 악플이 단 사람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도 방송 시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음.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